안녕하세요. 그랜샬븐 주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날씨가 점점 따뜻해져서 시원한 아이스 블루 컬러를 준비해왔는데요. 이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다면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. 하나, 둘, 셋 자리에 일어나. 하마처럼 입을 쫙 하품을 한번 하고. 또 눈을 크게 뜨고 번쩍. 지게를 한번쭉 펴고 즐거운 상상을 마음껏 즐겨 잊지 말고 해피하 시간 맞춰 버스를 탈때 유난히 사람이 많은 출근길 딱내 앞에서 TV 아 예상대로 일이 슬슬 풀려갈 때 이제부터 모든 내멋대로만 먹을 때 아주 맛있는 걸 먹었을 때 세상에 나 힘도 없었는데 쾌변